안방인데요. 길이가 오 미터가 넘는 대형 사이즈고요. 폭이 사 미터인 거실은요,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막힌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권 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경기도 부천시 여월동에 위치한 육십이 제곱미터 신축 아파트입니다. 십삼 층 건물에 스물네 세대이고요. 주차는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서해선 원종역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신 현장이신데요. 원종역에서 한정거장만 가시면 구 호선과 오 호선 포함해서 다섯 개 노선이 다니는 김포공항역이라 여의도나 강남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편하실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어서 어린 자녀 있으신 가정에도 좋으실 것 같고요. 어, 홈플러스가 아주 가깝게 위치해 있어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분양가도 이천만 원 추가 할인해서 사억 초반대로 분양 중인데요. 서울에서 한정거장만 나오시면 빌라 가격으로 신축 아파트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내부 구조 살펴보겠습니다. 현관부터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왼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오른쪽에 키 큰 장으로 두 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형식으로 되어 있네요. 입구에 있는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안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안방이 무려 오 점 이 미터, 삼 점 이 미터로 되어 있는 아주 널찍한 사이즈고요. 지금 보시는 벽면의 길이가 오 점 이 미터입니다. 여기다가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화장대까지 설치하셔도 공간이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인데요. 길이와 폭이 좁지 않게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불편함 전혀 없으실 것 같아요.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다음 안방 안쪽에 첫 번째 베란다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수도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니 자주 사용 안 하시는 짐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거실 보겠습니다. 거실은 창문 쪽 폭이 사 미터고요. 지금 보시는 벽면의 길이가 삼 점 오 미터, 맞은편 벽면의 길이는 삼 점 이 미터로 되어 있는 사이즈입니다. 소파는 사 인용 소파가 적당할 것 같으시고 이 집의 전체적인 바닥 자재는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창 기준으로 남향입니다. 남향이고 앞에 막힌 것도 전혀 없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도 길이와 폭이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 화이트 톤으로 깔끔한 인테리어의 욕실입니다. 다음 주방 보겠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싱크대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밥솥 자리 들어가 있습니다. 쿡탑은 전기와 가스 혼합형으로 되어 있고요. 콘센트가 이쪽에 하나 있고 이 안쪽에도 하나가 있고요. 이 안쪽에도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 보셨고요. 다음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방 사이즈는 삼 점 이 미터, 이 미터로 되어 있는 사이즈입니다. 다음 세 번째 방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 천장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집에는 총 세 대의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방 사이즈는 삼 점 일 미터, 이 점 일 미터로 되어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 안쪽에 세탁실로 사용하실 베란다 공간이 들어가 있는데 제법 널찍하게 되어 있는 사이즈입니다. 저 안쪽에 세탁기에 건조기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베란다 바깥쪽으로 실외기가 놓여져 있는데 그 옆쪽으로 자, 자그마한 테라스 공간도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이 집의 모든 구조를 다 살펴보셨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